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아들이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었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이러고 일어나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아멘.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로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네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산 것이 내 아들이라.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내 아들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두면서 그고 주지 말라 저 어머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어, 오늘 이야기는 솔로몬의 이제 재판이 이제 진행되는 이야기죠. 어, 앞장에서 보게 되면은 어, 솔로몬은 어, 하나님께 백성들의 송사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어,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해서 오늘 지혜로운 판결을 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실내로 두 창기 재판 사건이 나오지요.
어, 사건의 내용은 한 여관에 두 창기가 있었습니다. 삼 일 간격으로 비슷한 시기에 각각 아들을 낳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의 아이가 밤중에 어머니의 부주의로 깔려 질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죽은 아들의 어머니는 밤새 아들의 아들을 몰래 바꿔치기 하고는 그 살아있는 아들이 자기 아들이라고 우기게 되죠. 그런데 이제 자기 자식을 사실 몰라볼 리는 없는 이 억울한 창기는 그 살아있는 아들이 바로 제 아들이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모세 율법에서는 사건의 옳고 그름을 판결하기 위해서는 두 명 이상의 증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요, 어, 오늘 이 창기 재판에는 증인이 없습니다. 밤중에 두 창기 사이에 몰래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이죠. 어, 이 사건은 다른 재판관들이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최고 상위 재판관인 왕에게까지 올라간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정말 시비를 가리기 어려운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거기에 쏠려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어떻게 판결을 할지 백성들은 여기에 초관심사가 되었죠. 그리고 이 판결은 솔로몬에게는 왕으로서 중요한 판결을 내, 솔로몬에게 왕을 평가하는 중요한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에게는 시험을 받는 시험대와 같았습니다. 그동안 솔로몬은 백성들의 재판을 지혜롭게 하기를 기도해왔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근데 솔로몬은 이 사건에 아무 증인이 없는 상황에서 오직 본인들만이 알고 있는 사실인 것을, 증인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들은, 이 사건은 자기들만이 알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어, 솔로몬은 자신들의 마음에 진실을 가려내고자 했던 것이죠. 분명히 둘 중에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거짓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솔로몬은 판결을 어떻게 내렸습니까? 오늘 판결은 이렇게 내렸습니다. 이십오 절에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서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쉽게 얘기하면은 아이를 반으로 칼로 잘라서 반반 나누라는 이야기죠. 이렇게 한 이유는 아들에 대한 두 모성의 반응을 보기 위한 것입니다. 죽은 아들의 어머니는 산 아들의 어머니에 대해서 시기와 질투심에 아기를 훔쳤을 것이고, 또 산 아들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이가 죽는 것을 눈뜨고는 못 보겠지요. 당연히 부모로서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솔로몬의 판결은 참으로 지혜로웠습니다. 이를 통해서 확연히 드러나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진실이 드러나게 된 거죠. 솔로몬의 명령을 받은 그 집행관이 이제 칼로 아이를 자르려고 하는 순간 가짜 어머니는 어떻게 합니까? 그 현장을 즐깁니다. 진짜 어머니는 애타는 심정으로 아들의 목숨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합니다. 이제 드디어 누가 산 아들의 진짜 어머니인지 판가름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솔로몬은 확연히 드러난 증거로 인해서 지혜롭게 판결을 내리지요. 오늘 두창기도 그렇고 모든 백성들도 이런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참으로 놀랐습니다. 그리고 왕을 두려워하게 되고 또 왕을 진심으로 존경하게 된 사건입니다. 그동안 어린 왕의 자질에 대해서 사실은 모든 백성들이 많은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이번 솔로몬의 지혜는 큰 빛을 발했고 솔로몬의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일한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왕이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 모든 생각을 종지부를 찍는 사건이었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이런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지혜는 우리가 세상에서 학문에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지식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허락하신 지혜는 하늘로부터 오는 하늘의 신령한 진리, 지혜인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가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좌절하지 않고 또 능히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지혜를 어떻게 구했습니까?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여 얻었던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주시면은 아, 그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에서 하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늘의 신령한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총선 있는 날이죠. 어, 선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지역을 위해서도 또 선교지를 위해서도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주님 한번 찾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